안녕하십니까. 문학과 과학을 사랑하는 사람들 세상 사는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미국 우크라이나에 모스크바 때릴 미사일 보낼 수도, 이런 주제로 말씀드릴까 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칠월 십오일 조선일보 정철환 파리 특파원님의 스토리입니다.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십삼 일 뉴저지에서 열린 피파 클럽 월드컵 결승전을 관람한 뒤 워싱턴으로 향하기 위해 메릴랜드주 앤드루스 합동기지에 도착해 취재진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발표할 우크라이나 지원 계획에 장거리 미사일을 비롯해서 공격용 무기 제공이 포함될 것으로 보인다고 미국 매체 엑시오스가 십사 일 보도했습니다. 이에 따라 트럼프가 이날 발표하겠다고 예고했던 중대 성명이 이를 통해서 러시아를 압박하는 내용일 가능성이 크다는 관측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엑시오스는 특수의 소식통을 인용해서 이 미사일의 사거리는 수도 모스크바를 비롯해서 러시아 영토 깊숙한 목표물까지 타격할 수 있는 수준이라고 전했습니다. 다만 트럼프가 최종 결정을 내리는지는 확인하지 않았습니다. 트럼프는 지난해 대선 승리 직후 시사주간지 타임 인터뷰에서 우크라이나가 미국이 제공한 장거리 무기를 러시아 영토 공격에 사용한 것은 미친 짓이라고 비난한 바 있습니다. 그러나 최근 러시아의 대규모 드론 미사일 공격으로 우크라이나가 수세에 몰리고 러시아의 휴전 의지가 보이지 않자 트럼프가 중대한 방향 전환에 나선 것이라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트럼프는 최근 자신의 지속적인 휴정전 요구에도 블라디미르 푸틴 러시아 대통령이 협상에 소극적인 태도를 보이자 푸틴이 거짓말을 하고 있다, 푸틴에게 실망했다고 하면서 태세를 바꿀 가능성을 수차례 시사해 왔습니다. 트럼프는 이날 중대 성명에서 러시아에 대한 추가 제재 조치나 우크라이나에 대한 군사 지원 확대 방침을 언급할 가능성이 높은 것으로 관측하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모스크바 또 타격 가능한 장거리 미사일 지원을 검토한다는 보도가 나온 것입니다. 미국은 북한의 러시아 파병이 확인된 지난해 십일월 중순 우크라이나가 이미 보유한 미국산 장거리 타격 무기에 러시아 본토 공격을 허용한 이후 추가로 장거리 타격 무기를 지원하지 않았습니다. 트럼프는 전날 십삼 일 미 앤드루스 기지에서 기자들을 만나 우크라이나에 지원할 무기에 매우 정교한 군사 장비가 다양하게 포함될 것이라고 하면서 패트리엇 방공미사일 외에 다른 최신 무기가 포함될 수 있음을 시사했습니다. 우크라이나가 삼 년 반이나 당하고 있는데 또다시 당할 수는 없습니다. 미국이 트럼프 대통령이 제대로 우크라이나를 돕든지 안 그러면 버리든지를 분명히 해야 할 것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